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하늘의 권위를 사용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이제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성도 오른손 들고 아멘, 아멘. 네, 오늘 은혜 받을 말씀, 하늘의 권위를 사용하라. 광해군 3년에 별시문과에 합격한 33명 앞으로 임금이 내는 마지막 문제를 걸었습니다. 그 문제인즉슨 이렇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요령은 시급한 일을 잘 판단하는 것인데 상황에 맞는 조치를 내지 못하면 동트기 전에 일어나서 옷을 차려입고 부지런히 힘쓴다 해도 패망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가장 시급한 나라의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답을 냈습니다. 문제를 냈습니다. 그런데 임수경이라고 하는 선비가 이런 답을 냈습니다. 임금의 자리는 하늘이 준 자리요, 다스리는 일은 하늘이 맡긴 직분이며 받드는 것은 하늘이 맡긴 명령이고 부지런히 노력하는 것은 하늘에 맡긴 뜻입니다. 그렇게 적어가면서 이런 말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우리 시대에 위로부터 아래까지 기강이 흔들리고 우리의 풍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임금의 잘못이 국가의 병입니다. 저는 급하고 근심하며 조심스럽고 두려운 마음으로 삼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답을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 광해군이 이 답을 보고 당연히 진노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광해군이, 여러분, 광해군이 권위가 있습니까? 아니면 임수경이라는 선비가 권위가 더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더 권위가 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임수경이라는 선비가 권위가 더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권위가 무엇입니까? 권세가 무엇입니까? 오늘 주님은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살펴보면서 마태복음 78번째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복음으로 삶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삶을 가르치는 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입니다. 자, 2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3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그렇게 <clears throat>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고요. 그리고 상을 둘러 엎으면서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고 꾸짖었습니다. 이렇게 성전을 깨끗이 하신 뒤에 다른 곳으로 가셨다가 사람들을 가르치시러 다시 성전에 오셔서 일어난 일이에요. 사랑이 아니면 이렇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권위라는 말을 찾아봤어요. 이 권위라는 말을 찾아보니까 엑수시아입니다. 영어로 보니까 authority인데 이 권위라는 말은 권력과 위세 혹은 개인적인 덕망이나 문벌 등으로 생겨난 사회적 세력을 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권위는 스스로 본래부터 지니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 권위가 신적이냐 인간적이냐 하는 문제가 돼서 지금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권위가 신적이냐 아니면 인간적인 것이냐로 이제 문제를 지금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이미 마태복음 7장 29절에서 가르치는 것이 권위가 있는 자 같고 서기관과 같지 않다는 말을 이미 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기능적인 권위를 누리던 이 대제사장과 백성들 장로가 백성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내가 랍비도 아닌데 무슨 권위로 가르치느냐고 그렇게 물으면서 예수님을 깔아뭉기려고 했습니다.
엘빈 토플러는 이렇게 말했어요. 권력이 시대 흐름을 따라 이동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문명이 발달하기 전에는 힘이 권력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명이 발달하면서 경제력이 그것이 권력이 됐어요. 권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지식과 기술이 권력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권력을 가졌어도 여러분, 도덕성이 없으면 형편이 없는 것이라면서 영적인 권위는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물은 것은 네 권위가 정치적이냐 사회적이냐 영적인 권위냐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라면서 왕의 권위를 가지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재미있게도 예수님에게 이런 일이라고 말합니다. 네가 무슨 권위로 가르치느냐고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이런 일을 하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예수님의 삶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삶으로 나타난 열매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삶으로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겉으로는 예수님을 무시했지만 그들은 의식하지 못한 사이에 예수님의 삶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지면 감사하라. 속은 자가 강한 자다. 나를 속인 기분을 위해서 기도하면 응답된다. 여러분, 이런 말들은요 모두 영적 권위가 있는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능적인 권위와 영적인 권위는 다릅니다. 나는 무엇으로 복음을 증거합니까? 참된 영적인 권위로 복음을 삶으로 증거하고 가르쳐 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결정의 근거가 하늘에 있다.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결정의 증거가 하늘에 있습니다. 결정의 증거가 하늘에 있다는 그 말씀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권위인 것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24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방법은 배울 것이 많습니다. 쓸데없이 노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일을 그르칩니다. 상대의 실체를 파악하고 대처하지 못하면 말꼬리를 잡힙니다. 그리고 실수하고 나서 나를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요수아는 자기 욕심 때문에 기브온이 위장하고 온 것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속았어요. 반면에 라합은 자기 욕심이 없으므로 보잘것없이 보이는 이스라엘의 그 정탐꾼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파악하지 못하는 것은 내 욕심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들이 자기를 죽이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상대를 파악한 것입니다. 만일 대제사장의 그 실체를 모르고 그들이 하는 말을 무조건 옳다고 했다면 그들의 올무에 빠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지혜를 여러분 때마다 구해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명칭도 못 쓰고 하늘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25절 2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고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같이 경건한 사람은요, 이 경건의 그 잣대가 이들 자신입니다. 그 잣대로 남에게 들이대는 사람이 바로 이 대제사장들입니다.
이 백성들의 장로들입니다. 여러분, 가장 이상적인 사람은 자신은 경건하지만 남에게 대해서 경건주의적인 잣대를 들이대지 않는 사람입니다. 한편 자신도 경건한 사람이 아니면서 남에게 경건주의적인 잣대를 가진 사람은 여러분 죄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야말로 남에게만 경건을 강요하는 그런 죄인입니다. 안티크리스찬들, 비크리스찬들은요, 윤리의 잣대와 상관없이 죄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로 돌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니까 제사장들과 백성의 그 장로들이 막 당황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왔다고 하면 왜 요한을 죽였느냐고 할 것이고, 반면에 만일 사람의 일이라고 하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날 것 같으니까 어떻게 대답을 해도 곤란하게 됐습니다. 참 예수님은 지혜롭고, 그렇죠. 하나님 아들이 뭐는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요, 모른다고 했어요. 마치 이런 거지요. 싸움을 하는 부부, 그들에게 남편 얘기를 들으면 그 남편의 말이 맞고, 아내 얘기를 들으면 아내 말이 옳아서 왜 그렇게 살아? 왜 맨날 싸우면서 살아? 이혼하라고 말하고 싶어지는 거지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혼이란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이혼을 하라 하는 말을 하고 싶은가 하면 감정이 이입돼서 그렇습니다. 남의 일인데 말을 듣고 보니까 자기가 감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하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그 택함을 받은 백성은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고 글쎄 모르겠네요, 그렇게 대답해야 되는 겁니다. 하늘에서 온 그 권위만 참 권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말, 온유라는 말, 그죠? 희락이라는 말, 평화라는 말, 절제라는 말, 온유라는 말, 이런 말들은요 참 권위입니다. 참 권위. 아멘.
니체는 인간에겐 권위의 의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이가 조금 이렇게 자라면요, 엄마가 힘이 있나 아빠가 힘이 있나 저울질을 합니다. 회사에 가면 누구 밑에 줄을 설까 궁리하고, 교회에 와서도 설교보다는 누가 나한테 잘하거나 거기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기 8장 21절에 보면 이는 사람의 마음이 괴악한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이들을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키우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늘에서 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것도 하늘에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실을 사실이 아닌 것으로 둔갑시키려고 하니까 그것이 죄가 돼서 그들 자신이 무서운 사람으로 되는 것입니다. 질문하는 사람이 정말 답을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를 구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올바른 대답을 해도 듣지 않기로 작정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것이 따로 있음을 알기에 지혜롭게 여러분 대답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정체를 아시면서도 분을 내지 않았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27절입니다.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너희가 모른다고 하니 나도 대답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지혜는 내가 죄인임을 알 때에 여러분 주십니다. 교회에서 직분은 욕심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내가 엎드려야 할 때와 나서야 할 때를 알게 하십니다. 성경을 수십 번 읽어도 하나님과 의논하지 않으면 주님은 나도 너희에게 이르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하늘로부터 나오는지 사람으로부터 나오는지 분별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하늘로부터 나올 때 지혜가 됩니다.
자기 표준의 잣대로 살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내가 표준이 되면 실패와 황폐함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표준이 되고 인도자가 되셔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광해군이 임금의 잘못이 국가의 병이라고 한 그 임수경을 과거에서 떨어뜨렸습니다. 못된 놈 떨어뜨렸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임수경을 변호하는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늘로부터 나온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임수경은요, 4개월 후에 과거에 급제하게 됐어요. 당시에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참 권위를 쫓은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장식용 책이 아닙니다. 하늘로서 온 결정을 하면 하늘로서 온 지혜의 책인 성경을 여러분 봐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모든 결정의 근거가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까? 앞으로는 하늘로부터 온 것으로 여러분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까? 어떤 일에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지혜 있게 대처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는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말보다 행동이다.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보다 행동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입니다. 자, 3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이 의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첫째 아들은 지식과 봉사로 순종했습니다. 말은 잘하는데 애초에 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적어도 정직한 사람입니다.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위 본문의 요한은 의의 도로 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의의 도가 뭔가 중요하기 때문에 찾아봤어요. 번호를 보니까 이오안네스 ἐν ὁδῷ δικαιοσύνης입니다. 그 영어 번역을 보니까 John came unto you in the way of righteousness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Righteousness. 그런데 이 요한이 의의 도로라고 하는 이 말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없었던 이 존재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을 보여주었다는 뜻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세리와 창녀도 죄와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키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느 부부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이 부부는 속회에서 우리 부부가 물리쳐야 할 31가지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당신은 무슨 말을 하든지 결국 바람 피운 것으로 결론을 내린다. 두 번째는 이런 말을 했어요. 쉬는 날이면 일을 시키는데 두세 가지를 몰아서 시킨다. 세 번째는요, 나더러 TV를 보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는 두세 시간씩 까딱도 안 하고 TV를 본다. 네 번째는 내가 돈 벌어서 집이나 차를 사주면 좋아한다. 다섯 번째는 무슨 말을 하면 성경을 갖다 댄다. 어찌나 청산유수인지 말대꾸조차도 할 수 없다. 여섯 번째는요, 당신을 보면 기쁨이 없고 웃음이 사라진다. 그렇게 말했어요. 남편의 이 말을 듣고 부인 집사님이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켰다고 합니다. 여러분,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인생이 가장 권위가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믿음은 뉘우침이 선행되어야 하고 회개 없이는 어떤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아멘입니까? 인생은 후반전이 중요합니다. 지성을 바꾸고 도덕적인 가치관을 바꿔야 합니다. 뉘우치는 인생보다 더 아름다운 권위는 없습니다. 군에 간 문제 청년의 간증문입니다. 그가 군대에 가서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고참의 이유 없는 욕설과 시비로 대꾸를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행동을 해서 이 고참들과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물불 안 가리던 10대 때의 그 행동을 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많은 분들과 아버지 어머니의 얼굴을 떠올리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고 반복해서 말했지만 고참들의 그 반응은 냉랭했습니다. 2개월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묵묵히 일만 열심히 하고 눈치 보지 않고 동기들과 교회를 꾸준히 나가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저와 말다툼한 고참이 저를 불렀습니다. 지금은 군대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만 옛날에는 이런 일은 생각도 할 수가 없다면서 그럼에도 나는 너를 용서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유를 물었더니 너가 2년간 군대 생활을 해서도 아니고 너를 따르는 동기나 후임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내가 요즘 열심히 해서도 아니고 단지 고참이 믿는 하나님을 내가 믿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셨는데 인간이 인간을 용서하지 않아서 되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이제 자기도 새로운 병영 생활을 만들어 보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내 삶은 주님의 뜻대로 돌아가는 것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제 금연을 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이제 성경 지식을 익혀서 전역 후에 당당하게 변화된 삶을 살면서 주님께 꼭 간증을 하겠노라고 그렇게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부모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 마음이 절대 변하지 않도록 가족의 건강을 위해 매일 기도합니다. 어떤 군인의 간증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족이 있는 자녀들은요 절대로 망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면 됩니다. 인생의 후반전이 중요합니다. 주님을 영접하는 권위가 가장 아름다운 권위입니다. 어떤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오늘 뉘우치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영접하면 주님도 나를 영접해 주심을 믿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복음으로 삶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가 무엇입니까? 결정의 근거가 하늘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권위가 무엇입니까? 말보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리나 창녀라도 지금 뉘우치고 회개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인생의 후반전이 중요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위해 준비하는 당신은 천국 백성, 알곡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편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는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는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아멘. 박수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